잠깐만. 좀. 안녕하세요. 펫퍼센트 대표 문성호입니다. 오늘은 꼬똥 두틀레아에 대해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혹시 여러분들은 꼬똥 두틀레아에 대해 알고 있으실까요? 꼬똥은 요즘 서울에서 가장 핫한, 위에 지방에서 가장 핫한 종류 중에 하나라고 하는데요. 아직 부산이나 다른 경남 지역에서는 그렇게 대중적으로 알려져 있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왜 서울에서 이렇게 핫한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꼬똥 드 툴레아로 프랑스어이며 툴레아 항구의 목화라는 뜻으로 꼬똥 드 틸레아르라고도 말을 한다고 합니다. 마다가스카르 섬에서 남서부에 위치한 항구 도시 툴리아라는 곳에서 유래를 했고요. 원종은 같은 마다가스카르 원산의 견종인 꼬똥 드 레이니옹이라는 종류라고 있는데요. 비숑 프리제랑 말티즈랑 같은 계열이라고 하는데 비싼 견종인 비숑 프리제보다 더 비싼 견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무게는 보통 3.5kg에서 13kg까지 나간다고 하는데 평균 사이즈, 조금 중간 사이즈는 5, 6kg 정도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뭐 토이푸들, 말티즈, 뭐 요크셔 테리어 같은 소형견들이랑은 비교를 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금 비슷하다고 말이 많은 비숑 프리제가 있는데 비숑 프리제와 차이점은 비숑보다 허리가 조금 더 길고 다리가 되게 짧다고 해요. 그래서 그 정도의 차이가 있다고 하니까 알아놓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평균 수명은 보통 14년에서 16년 정도인데 사실 생명이다 보니까 조금 더 케어하시기 나름일 것 같아요. 이번에 꼬똥의 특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건데, 꼬똥 같은 경우에는 털이 되게 기름기가 없는 것으로 유명을 하고요. 털에 알러지 요소가 제일 적다고 합니다. 그래서 알러지가 있는 분들도 조금 많이 키운다고 하고, 그리고 개 특유의 냄새가 많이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건강 체질로 잔병치레도 많이 없다고 하고, 털은 솜처럼 되게 부드러운데 포근하며 털 빠짐이 상당히 적다고 해요. 거의 안 빠진다고 할 정도로 많이 안 빠진다고 하고, 털이 얇아서 쉽게 한번 엉키게 되면은 풀기가 되게 어렵다고 해요. 그래서 빗질을 되게 자주 해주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헛짖음이 많다고 하는데 그것도 사실 키우시기 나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꼬똥 같은 경우에는 뭐 저녁마다 아니면 아침마다 종종 엄청 흥분해서 뛰어다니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를 바로 꼬똥 타임이라고 해요. 그래서 활동량이 되게 많은 친구이기 때문에 꼬똥을 키우실 분들은 좀 게으르거나 활동량이 없으신 분들은 키우시기 힘들 것 같아요. 그리고 꼬똥 같은 경우에는 되게 특이한 별명이 하나 있는데 이게 바로 뭐 심리치료견이라는 별명이 있습니다. 이 별명은 꼬똥이들이 뭐 심적 안정을 준다기보다는 꼬똥들이 사고를 너무 많이 치고 활동량이 많다 보니까 견주분들께서 우울할 틈이 없다고 해서 지어진 별명이라고 합니다.
여기까지 꼬똥 두툴레아라는 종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일단 꼬똥 두툴레아는 굉장히 매력적이고 한 번쯤은 꼭 키워보고 싶은 종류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신다면 꼬똥 두툴레아를 꼭 한번 키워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